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거예요. 우리가 1 플러스 x의 n제곱을 한다. 그러면 얘 어떻게 쓸 수 있냐면 nc0 플러스 nc1의 x, nc2의 x의 제곱 이렇게 가서 ncn x의 n제곱 이렇게 써서 x에다 1 대입하면 2의 n제곱이라고 쓰는 거죠. 우리가 얘네들을 어떻게 쓰는 거야? 여기가 1, 1, 1 되는 거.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얘는 nc0, 요 놈이 nc0, 그 다음에 nc1 이렇게 쓰는 거예요. nc1. 그럼 어디까지야? 여기까지라고 지금. 그치? N이 얼마일 때야? 그러면 얘는 n이 1일 때야. 1, 1. 여기 n이 1일 때. 그러면 얘는 2가 되는 거고요. 얘는 nc0, nc1, nc2. 근데 여기는 2라고, 2c2라고 지금. 2c1, 2c2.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n이 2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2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2의 제곱. 얘는 뭐가 될까요? 3c0, 3c1, 3c2, 3c3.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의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얘는 10까지 가는 거죠. 10까지. 그쵸? 그러면 어디까지 가는 거야? 2의 10제곱이 된다고. 이렇게 계산하면 쭉 하면 얼마? 2의 10제곱까지 간더라 라는 거예요. 얘가 누구야? 10C1이란 말이야. 10C1. 그치? 그래서 이것의 모든 수들의 합. 그래서 여기 있는 수들의 모든 수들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얘네들의 합의를 얘기하는 거죠. 자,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어디까지? 2의 10제곱의 합을 구해라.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등비수열 합. 공비가 2니까 2-1, 첫 번째 항 2, 2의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2의 11제곱 마이너스 2를 해주면 되겠네요. 2의 10제곱이 2의 10제곱이 1024. 그러면 2의 11제곱은 2048. 2048에서 마이너스 2를 해준 거. 2046 이렇게 씁니다. 그죠?